예, 캐리라는 단어는 좀 부끄럽네요. 자, top 뽀삐인데 top이 점화네요, 점화. 무서워요. 예, 점화든 top 뽀삐네요. Top은 진짜 싫은데 어째요 그러면. 플 3이요? 아, 높게 받으셨네요. 저보다 20단계인가? 10단계인가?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누가 됐던 간에 그냥 만화 수정에 3부 갑니다. 예.
빨리 가자고.
스킨이요? 없어서 안 씁니다. 예, 스킨이 <laughs> 없습니다. 예, DJ 소나 방금 뭐 나왔는데? 니달리 특성 없대요. 어허허.
감당할 수 있겠어?
꽁승인가. 근데 이런 거 괜히 좋아하다가 져요.
소환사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블리츠니까 조심. 예, 블리츠니까 조심. 예. 조심하라고 말 끝나자마자 땡겨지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그래요? 요즘 그런 게 있어? 그런 게 있구나. 몰랐네요. 형 만약에 사신다면요? 글쎄요. 근데 라이즈 스킨 다 안 예뻐서 모르겠어요.
너에게 되돌려주지.
너 이 새끼 없다. 어휴. 무서웠는데 다행히 없네요. 간달프 이쁜가? 왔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이 새끼야! 오지마! 오지마! 야, 이거 꿀팁이다. 아, 시청자분들 좋아요. 아, 고마워요. 아, 고맙습니다. 시청자분들. 아, 왔네, 진짜. 고맙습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여러분 덕분에 막았어요. 작은 거 먹고 시작하는 거. 네, 꿀팁 감사합니다. 아, 몰랐어요. 내가 원래 top을 안 하니까 이랬는데 먹고 오는 거 아니야? 미친놈처럼. 이거 조심해요. 먹나봐. 이거 먹나봐, 이 새끼.
감당할 수 있겠어?
먹고 오네. 아이씨. 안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자고.
뭐야, 평타가 원거리야? 예, 신기하네요. 평타가 원거리네. 얘는 왜 평타가 원거리냐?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이씨. 이렇게 이 라인을 빨리 밀고요. 예, 평타 치면서 이 라인 빨리 밀어요.
이렇게 뭘 밀고 땡겨요. 여기서 또 땡깁니다. 예. 이렇게 땡깁니다. 이렇게. 예. 그럼 니달리 갱 당할 필요가 없죠? 하나 뭐 포기하고 뭐. 예, 막타 먹으면서 땡깁니다.
가자고.
예, top인데 좀 갱 좀 당할까봐 집중 좀 할게요. 예, 좀 땡겨요.
기다리게 하지 마.
몰라, 내 거야?
어,
뭐 한 거 없는데?
그냥 핸드폰 남자 같은데?
예, 좀 땡깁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튕기고 나이스. 예, 딜 많이 들어왔다. 아, 뭐야. 어떻게 왔냐? 와드 박았는데. 안 보였는데? 예, 신기하게 오네.
어서.
하, CS 잘 먹습니다. 뭐 갱은 한번 피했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 가자고.
아, 왜 안 가? 아, 이러면 CS 손해, 이러면. 이러면 CS 손해, 이러면. 가야지.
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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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와. 아, 예, 좀 못하네요. 예, 못합니다. 확실히 못합니다. 예, 팀이 좀, 리신님이. 그래, 아까 따라갔어야 했어. 안 따라갈 때 좀 의심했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지금도 또.
배터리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나 배터리 없는데? 아, 배터리 없는 소린가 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이, 씨. 아! 여러분, 저 지금 긴장했나봐요.
적을 처치.
와, 못 먹을 뻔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감당할 수 있. 가자고, 어서.
예, 어차피 못 잡아요. 아, 미친. 아, 이거 뭐냐. 아, 미니언. 아, 은혜 갚은 미니언. 내가 못 맞춘 건가? W가. 이거 못 먹었어.
기다리게 하지 마.
아, 이거 뭐 니달리 올 것 같으니까 더 이상 가지 않습니다.
감당할 수 있.
라인복 깨야 되니까 신발 살게요.
가자고, 어서.
원래 top은 솔킬 내기보다는 원콤이 안 나는 것 뿐이지, 예, 라인전 자체는 유리해요. 예. 그러니까 원콤, 솔직히 top carry 원콤 내면 좀 사기죠. 예, 근데 라인전은 유리해요.
빨리 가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텔 없는데.
가자고, 어서.
밀리는 거였으면 좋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top을 안 가는 이유. 내가 top을 안 가는 이유가 슬슬 나와요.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감당할 수 있겠어.
나름 이속룬이라 라인 붙기 좀 빠릅니다. 뽀삐랑 59, 70 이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난다, 생각보다.
가자고, 어서.
아군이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야, 좀 뺄 때 좀 빼자. 예, 뺄 땐 빼, 뺄 때.
가자고, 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냐 이거.
가자고.
욕먹죠. 예, 욕먹으면 뭐 말릴 수가 없습니다. 한번 줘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황스럽네. 예, 가긴 가요. 아, 벽궁 시간 되게 길다. 예, 벽궁 시간이 꽤 기네요. 네, 마나 없어. 노마나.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마나 없어. 얘 이제 마나 없어. 예, 노마나, 노마나. 예, 그냥 발차기 그냥 싸요, 그냥. 그냥, 궁, 나이스, 됐어. 라인 밀려있죠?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제가 좀 top이라 솔직히 좀 집중을 해야 돼요. 예, top은 별로 캐리력이 없어서 다른 라인 터지면 그만이라 top이라도 좀 잘 이기려고 집중 좀 해서 제가 채팅창을 잠깐 이따 볼게요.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예, 요새 뭐 CS 이런 거 먹으면 손해는 제가 훨씬 더 유리하죠, 이거? 레벨도 그렇고 먹으면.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예, 경험치라도 먹어요, 우선 처음엔.
가자고, 어서.
왜 쌍버프냐? 엄마 너 왜 쌍버프야?
빨리 가자고.
아, 저 방패가 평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저 궁이 내가 띄우니까 스택이 좀 낭비가 된다.
어서.
그 스택 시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이게 안 좋아.
기다리게 하지 마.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피는 안 다네요.
바로 너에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안 좋아.
감당할 수 있겠어?
top은 이게 안 좋아.
빨리 가자고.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아, 이게 벽궁강제네. 아, 인정. 예. 아, 벽궁강제네. 예, 이거는 인정할게요. 예, 제가 생각을 못했습니다. 솔직히 이 벽궁강을 잰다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제가. 예, 아, 잘했네, 이거는. 예, 뽀삐가 잘했어요. 아, 이걸 생각을 못했네, 벽궁각을. 근데 공허의 지팡이를 간다기보다는 그냥 발전사. 아, 진짜 못한다, 근데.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가자고, 어서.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 무서워서 그냥 밀었어요.
가자고.
예, 제가 스택이 터졌을 때는 저를 방해할 게 없죠. 기격해야 뽀삐의 궁?
감당할 수 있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얘 들어온다.
가자고, 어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빨리 가자.
아, 평타 한번 쳐야 되는데. 아, 예, 평타 한번 쳐야 되는데 플래시가 더 빨랐네요.
빨리 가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진짜 솔직히 이러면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 부탁했는데 뭐 미드 갈 수도 있어. 저 보면 좀 잘하면 되는데. 뭐야 이거는. 뭐야, 차단인가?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뭐지 저건? 아, 잘 좀 해줘 빅토리. 진짜 부탁할게 내가.
감당할 수 있겠어?
빅토리아 잘 좀 해줘. 아, 예, 알겠습니다. 수장님 게임 하고 오세요.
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근데 저 이거 지겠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왜 터져 스택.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니달리 왔나? 이거 니달리 없으면 이렇게 안 덤비는데?
빨리 가자고.
니달리 미드다.
빨리
오케이, 그냥 궁 뺐어. 네, 근데 웃긴 건 궁이 또 들어와요. 되게 웃기지 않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미니언! <laughs> 미니언 길막 봐. 네, 미니언 길막 보소.
트리플 킬.
빨리 가자고. 가자고, 어서.
네, 비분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분님.
날 기다리게 하지 마.
뭐 핑화 같은데, 여기? 네, 핑화 같아요. 핑화 아니네?
바로 너에게 되돌려주지.
호요가 안 터졌어요. 나이스, 뭐. 어차피 못 잡아요, 어차피. 예. 뭐야, 이거.
너에게 되돌려주지.
아, 뭐 이렇게 콤보가 많아. 아, 왜 이렇게 많아? 스택 터져, 빨리 스택 터져. 오케이, 나이스, 스택 터졌다. 아, 죽는 줄 알았다, 스택 터져가지고. 아, 안 터져서. 아, 죽는 줄 알았어요. 나이스.
Double kill.
좋습니다.
마무리.
니달리는 제가 손이 빨라서 거의 원컴으로 녹였어요. 네. 니달리는 뭐 제가 거의 원컴으로 녹였죠?
감당할 수 있겠어?
용 갈게요, 용. 예, 솔용도 돼요. bottom 밀고, 이지가 뭐 용 올라면 오고 말라면 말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저는 우선 용 갑니다. 핑 찍고요.
가자고, 어서.
예, 괜찮습니다. 예. 그냥 녹여, 애들. 애들 오기 전에 녹입니다, 이건. 맞아주고요. 예. 애들 오기 전에, 이거는. 이거 잡았죠, 이거? 와, 이거 잡혔어, 와. 야, 딜하고, 딜하고 우선. 예, 오케이, 좋아. 예, 베인 딜 다 했어요. 묶어놓고. 와, 근데 방금 잡히는 건 조금 그랬다. 예, 방금 잡히는 거는 조금 거의 진짜 끝에 있는데. 야, 그 리신 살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솔직히 방금 잡힌 거는 조금 얻어 걸린 것 같았어요. 예, 그냥 제 개인적인 심정으로는. top인데, 뭐, 뽀삐랑 비교하면 뭐, CS 이런 건 막 무난무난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감당할 수 있겠어?
Top으로 바로 달립니다. 아, 얘가 마방이 30이네. 마방 30은 좀 도박이 커요. 뭐, 안 죽는다면야, 예, 상관없는데. 이즈도 곧 있으면 무라가 나오죠? 이거 top 빅 하나 먹고요.
빨리 가자고.
근데 top은 안 좋은 게, 이렇게 블루가 없으니까. 블루는 mana량에 따라서 mana가 겁나 찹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나통이 많은 라이즈일수록 효율이 더 좋아요.
기다리게 하지.
예, 근데 진짜 blue mana 그 차는 양이 마나통 비례입니다. 마나통 비례. 뭐 아무것도 없죠. 그냥 뺄게요. 예.
빨리 가자고.
맵이 어두워서, 예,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이거 가볼까? 한번 찍어볼게.
감당할 수 있겠어?
야, 길막 좀 하지마. 예, 뺄게요, 그냥. 아, 자꾸 미니언 길막이 계속 신경 쓰이네. 예. 빡치는데 무대 사버릴까 보다.
날 기다리게 하지 마.
이건 딜을 다 넣어요. 딜 한번 다 넣고요. 괜찮아, 괜찮아. 예, 괜찮아. 딜은 다 넣었어요. 예. 예, 이거는 제가 되게 잘했죠. 옆구리에서 시선 끌고요. 예, 딜 긁을 거 다 긁고요. 아, 이거는 제가 되게 잘했어요. 예, 여러분 여기서 안 보이는 곳에서 한번 딜 넣고 살짝 빠진 다음에 다시 딜 넣고 긁고 뭉쳐있는데.
네, W 묶으니까 알아서 빅토르가 딜 하네요, 그래도. 네, 빅토르 뭐 잘하네요, 그래도. 그거 깔아주니까. 네, 한번 뺍시다, 이거. 네, 한번 뺍시다. 네, mana가 없습니다. 아, 이거 나 땡겨질 것 같아. 네, 땡겨질 것 같으니까. 아, 귀찮게 오냐? 네, 한번 뺍니다. 하... 여기 왔죠? 얘 뭐하냐? 니달리가 poking하려고, 니달리가 이런 거야. 여기서 이제 Q만 이렇게 쓴 거야, 니달리가 이렇게. 이렇게 쓰니까 내가 온지도 모르는 거야, 니달리가. 이렇게 여기 화면 보냐고, Q 맞추냐고. 네, 니달리. 겁나 웃겼어요, 방금. 야, 게임 끝났죠? 네, 게임 끝났습니다, 이러면. 아, 드디어 공원 가서 뽀삐 좀 녹이는 거 보여주나 싶더니, 네, 끝났네요. 아, 이거 튕기는 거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제가 진짜 빡겜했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질 것 같아서 빡겜했어요. 죄송해요. 예, 정말 죄송해요. 제가 진짜 빡겜했어요. 예. 여러분 좀 빡겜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하, 힘들었죠? 힘들었어요. 예, 쉽진 않았습니다.